이 골목은 너와의 추억이 가득해. 나 이민 가. 너를 빼놓고 내 삶을 얘기할 수 없어!
어? 아, 지은이가 유학을 갔구나.
난 이제 삶의 낙이 없어.
이거 주려고. 지은이가 멀리 있으면 너가 날아가면 되잖아. 아빠만 믿어. 어?
지은이에게 날아가고 싶은 마음으로 나는 드론 창업을 하게 되었다. 외국에서 오래 공부하셨네요?
네.
아, 네. <clears throat> 네. 그래. 인생도 사랑도 도전이야.
우리나라 사업장의 99%, 근로자의 88%는 중소벤처기업, 소상공인, 자영업자입니다. 대한민국을 이끄는 9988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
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, 중소벤처기업부가 하겠습니다.